나는 지지합니다. 농촌사랑 수어티비 변 대표님 응원합니다. 화이팅입니다. 희주님, 박근혜 대통령은 보수 후계자로 내란 조작 검사들이 난장판을 치고 있는 걸 어찌 모른 채 침묵하고 있습니까? 보수가 죽고 젊은 청년들이 죽고 나라가 망해가는데 윤석열과 연대 책임이라도 지실 건지 한산. 아, 정말 한심한 거예요 이거. 본인이 저 놈들이 조작 검사들이라는 걸 알잖아요. 그럼 나라 망칠 거 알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내가 대선 전에도 그건 의무가 있다. 그럼 박 대통령은 둘 중에 하나 얘기해줘야 돼. 윤석열 한동훈이가 정당하게 수사했다. 내 죄가 있다. 그래서 믿을만하다. 이렇게 얘기하든지, 저놈들은 조작검사니까 대통령 되면 안 된다. 이건 얘기를 했어야 되는 거야 그때. 근데 이미 늦었다 이거야. 늦었는데 <clears throat> 이번에 이태원 참사 때는 얘기를 했어야 돼요. 다른 거는 입을 다물어도 국민 백오십여 명이 죽은 그 세월호하고 연관이 돼 있잖아요. 세월호 가지고 지금 막 촛불이 연결시키는데 지금 윤석열하고 보수 변절자들 뭐 하고 있습니까? 이태원에 죽은 그 젊은 애들을 그냥 희생양으로 삼아서 걔들한테 덮어 씌우잖아. 모욕하고 뭐 약물했다, 타락한 놈들이다. 그때는 박 대통령이 나와서 보수들 이거 이거 희생자 탓하지 마라 얘기를 했어야 된다고 봐요 저는. 왜? 윤석열의 변절해가지고 지금 타락할 대로 타락해서 이제 젊은 영혼들까지 짓밟고 있는 보수들에 대해서 박 대통령의 책임 없습니까? 지난 대선 때 윤석열은 안 된다고 얘기 못한 거 넘어간 거 등등. <clears throat> 그리고 본인이, 아니, 대통령 선거를 떠나서 본인이 윤석열 한동훈이가 조작했다. 안종범이 한 걸 왜 최선했다고 조작했냐. 그런 정도 얘기를 했었으면은 윤석열과 한동훈이 집권할 수 있어요? 어마어마한 책임, 지금 이제 이 책임이 탄핵을 당해서 자기가 억울하게 당한 거를 지금 박 대통령의 직무유기 등등 유영하 가세연과 유착해서 저지른 무책임한 일들로 인해서 그 책임이 더 커졌어. 내가 볼 때는 억울한 탄핵 당한 것보다. 여기서 만약에 태블릿 진실이 나온, 여기도 은폐한다. 그냥 입을 다물고 있다. 내가 용서가 안, 그냥 용서가 안 될 것 같아. 박 대통령에 대해서. 어. 내가 가서 심판을 해야 돼요. 뭐.